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무려 26조 원 규모. 한국이 유럽 원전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오늘은 체코와 한국이 체결한 두코바니 원전 사업의 최종 계약 소식과 그 의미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국이 왜 유럽 원전 시장에서 주목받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배경 요약. 체코 두코바니 원전 사업이란? 체코 정부는 노후 원전 대체 및 에너지 안보 확보를 위해 두코바니 원전 5호기 신규 건설을 추진해왔습니다. 입찰 규모는 약 26조 원 200억 달러. 최종 입찰에는 한국 한수원, 프랑스 EDF, 미국 웨스팅하우스 컨소시엄이 참여했죠. 그리고 2022년 체코 정부가 최종 후보로 한수원을 선정합니다. 하지만 바로 계약이 체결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체코 국내에서 한때 법원 가처분 소송이 제기되며 계약이 지연됐기 때문입니다. 주요 전환점 가처분 소송 취소. 2024년 프랑스 EDF 측의 이의 제기로 인해 체코 법원의 계약금지 가처분이 신청됐고 프로젝트는 일시 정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5월 체코 법원은 이 가처분을 기각하며 한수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6월 4일 현지 시각 기준 한국수력원자력과 체코 전력공사 CEZ가 최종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주요 내용 요약. 사업명 체코 두코바니 원전 5호기 건설. 수출 규모 약 26조 원. 사업자 한국수력원자력. 발주처 체코전력공사 CEZ. 일정 2030년 착공, 2036년 상업운전 목표. 기술 APR1000 한국형 원전 수출형 모델. 이 계약이 중요한 이유. 유럽연합 EU 원전 시장 첫 수출 사례. 한국 원전이 유럽연합 내에서 정식으로 수주에 성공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안보 및 기술 경쟁력 인정. 체코 정부는 한국은 기술력뿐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안정성 면에서도 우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글로벌 수출 가능성 확대. 체코 원전 사업은 폴란드, 슬로바키아, 네덜란드 등 인근 국가 수출의 테스트베드 역할을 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외교 산업적 의미. 산업부는 한국형 원전의 유럽 진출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핵심 파트너로 인정받는 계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체코 정부 역시 이번 계약은 에너지 안보 확보와 경제적 이익을 동시에 달성할 기회라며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우려되는 점은 체코 내 일부 정당과 NGO 단체에서는 여전히 원전 자체의 안전성이나 예산 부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향후 현지 정치 변수나 EU 환경 규제에 따라 일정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계약 자체는 이미 체결됐고 사업은 정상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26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사업 수주는 한국 원전 수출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다만 이 성과가 일회성이 되지 않으려면 정부, 산업계, 외교 라인이 긴밀히 협력해 후속 관리와 기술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대형 프로젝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